오늘 또 복된 주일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위에 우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특별한 은혜와 평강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자신의 인생을 뒤돌아보면 후회되는 일이 많이 있다고 하죠. 특별히 젊은 시절에 부모님께 효도하지 못한 자는 부모님께 더 잘하지 못한 것이 후회가 된다고 합니다. 또 젊었을 때 돈을 많이 벌긴 했는데 그 많은 재산을 모으지 못한 이들은 젊었을 때 좀 저축을 더 할 걸 하는 그런 후회를 또 한다고 해요. 또 술, 담배를 끊지 못한 이들은 그냥 애초에 이 술, 담배를 손에 대지 말 걸 하는 또 그런 후회가 찾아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신앙 안에서 잘 자라지 못한 그런 부모들은 아, 자녀들을 어렸을 적부터 신앙교육을 잘 시킬 걸, 또 그런 후회가 또 찾아오기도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 설교를 준비하면서 지난날의 삶을 뒤돌아보니까 후회할 일들이 참 많더라고요. 그때 잘못 선택했던 일들, 그때 하지 말았어야 될 그런 말들, 그때 좀 더 열심히 했었어야 됐는데, 물론 회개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신뢰하지만 저의 부족함 속에 후회가 되는 일들이 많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지난 날을 뒤돌아볼 때 어떠한 후회가 있으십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참 놀라운 사실 하나를 발견할 수가 있는데요. 우리 하나님도 후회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십일 절의 말씀이죠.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좀 놀랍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거든요. 완전하신 능력을 가지신 분이세요. 전선하신 분이십니다. 완전한 선하심과 또 완전한 지혜를 가지신 분이신데 이렇게 전능하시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후회할 만한 일이 있으시다. 이 표현이 어쩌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합니다. 무엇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후회될 그런 일이었을까? 내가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후회하노니. 우리가 잘 아는 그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을 왕으로 세운 것을 하나님이 후회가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럼 우리 하나님이 잘못 선택하신 걸까요? 우리 하나님이 실수하신 걸까요? 우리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신데, 실수가 없으신 분이신데, 이 성경에서 보면, 이 또 기독교 역사에서 보면 이 사울 왕에 대해서 어리석고 실패한 왕으로 평가하지만요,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왕으로 세우실 때는 왕으로 세울 받을 그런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 겸손한 사람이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던 사람이었어요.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는 장면이 사무엘상 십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베냐민 지파를 그들의 가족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더니 마드리의 가족이 뽑혔고 그 중에서 기스의 아들 사울이 뽑혔으나 그를 찾아도 찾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그들이 또 여호와께 묻되 그 사람이 여기 있나이다, 여기 왔나이까? 여호와께서 대답하시되 그가 진보다리들 사이에 숨었느니라 하셨더라.
당시에 왕을 뽑을 때는 제비를 뽑아서 왕을 뽑았습니다. 그러니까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온전한 섭리를 인정하고 그 섭리를 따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때만 해도 사울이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었는지 그 제비를 뽑아서 왕으로 뽑혔음에도 불구하고 진보다리들 속에 숨어 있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적에 이렇게 주일날이 되면 교회가 가기 싫어서 집에 있는 장롱에 숨어 있다가 몇 시간씩 잠이 들어있곤 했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울은 그런 마음으로 숨은 것이 아니죠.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숨었습니다. 어떻게 나 같은 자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수 있을까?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자신을 낮추고 사람들 앞에 자신을 낮추는 그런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할 줄 아는 그런 겸손한 사람, 사람이 사울이었어요. 요즘 시대는 이 자신을 드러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는 시대입니까? 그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이력서에 한 줄 더 넣기 위해서, 특별한 이력 한 줄 더 넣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합니까? 어떤 분들은 명함을 받으면 그 명함이 꽉 채워져 있어요. 아니, 언제 이런 일을 다 했을까 싶을 정도로 아주 사소한 이력까지 다 적어놓은 사람들을 볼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든 자신을 드러내고 싶고 어떻게든 자신을 알리고 싶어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은 그렇지 않았어요. 자신을 감추려고 했습니다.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작은 자인 줄 알았던 사람이에요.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겸손만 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고 또 그 말씀을 따를 줄 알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 당연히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을 왕으로 세우실만 했던 거죠. 하나님이 잘못 선택하고 하나님이 실수하셨던 것이 아닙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후회하신다고 하실까요? 사울의 마음이 변했기 때문이죠. 사울이 왕으로 세워지고 사울에게 권력이 주어지자 그때부터 사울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어떻게 변합니까? 스스로 자신을 감추던 이가 스스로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겸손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던 사람이 이제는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거예요. 사무엘상 십사 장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위하여 처음 쌓은 제단이었더라. 이 말씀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사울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때만 해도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앞에 돌렸어요. 자신이 왕으로 세워질 수 있었던 것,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것을 인정할 줄 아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모든 공로를 하나님 앞에 돌리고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이제 단 한 장만 넘어와서 오늘 십오 장의 말씀을 보면 완전히 상황이 바뀌어버려요. 우리 오늘 십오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을 만나려고 아침에 일찍 일어났더니 어떤 사람이 사무엘에게 말하 이르되 사울이 갈멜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기념비를 세우고 발길을 돌려 길갈로 내려갔다 하는지라.
방금 전까지만 해도 하나님을 위해서 제단을 쌓던 사울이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기념비를 쌓고 있는 거예요. 진보다리 뒤에 숨어서 하나님, 저는 연약한 자입니다. 저는 자격 없는 자입니다. 스스로 낮추던 사울이 이제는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기 위해서 기념비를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의 마음이 완전히 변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후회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후회하신다는 표현은 하나님이 실수하셨다는 표현이 아니라 그 변해버린 사울을 보고 마음을 아파하신다는 뜻이죠. 겸손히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던 사울이 이제는 교만해져서 자신의 이름과 공로를 드러내는 삶의 모습을 보고, 그 변해버린 모습을 보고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삶의 자리에서 누구의 기념비를 세우고 있습니까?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살아가고 있는 것이 나의 힘이고 나의 능력이고 나의 공로라고 나의 이름을 앞세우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잘 아는 그 권투 선수 그 무하마드 알리, 헤비급 세계 챔피언을 세 번이나 오를 만큼으로 이 권투 선수로 아주 대성한 그런 사람이죠. 이 무하마드 알리가 한번 이 권투 시합을 하기 위해서 움직일 때는 그 전용 뭐 비행기, 차, 개인 트레이너, 그리고 개인 사진을 찍어주는 사진사들, 뭐 스태프들, 스폰서들, 수많은 수행원들이 알리를 따라다녔대요. 이제 그런 알리가 시간이 지나고 이제 은퇴를 하게 되었을 때 기자가, 한 기자가 알리의 집을 찾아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투 선수 시절 그 화려했던 모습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 했더니 알리가 창고로 데려갔대요. 근데 그 창고에 가보니 권투 선수 시절에 받았던 수많은 트로피와 메달과 또 사진들이 가득 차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정상에 올랐던 그 사진을 보니까 그 사진에 새똥이 떨어져 있었대요. 알리가 그 사진을 보면서 기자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저는 한때 세계를 제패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보세요. 이 사진에 새똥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이룬 것, 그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아무리 많은 것을 이루고 나의 이름이 아무리 높아진다 할지라도 그것은 오래가지 못해요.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루게 하시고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의 이름은 영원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살아야죠. 생각해 보세요. 죄인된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 누가 행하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행하셨죠. 우리의 삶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이만큼 살아가게 하신 것 누가 행하신 일입니까? 우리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그때 그 일이 있었잖아요. 그때 그 일이 있었잖아요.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해결하지 못해서 발만 동동거렸던 그때 그 일 누가 해결해 주셨습니까? 우리 하나님이 해결해 주셨죠. 고난 앞에서 아무도 없이 외로이 홀로 있을 때 나를 찾아와 주시고 도와주시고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럼 나의 삶을 통해서 누구의 이름이 드러나고 누가 영광을 받아야 되겠습니까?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고 우리 하나님만 영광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고백하는 찬송가 이십팔 장 복의 근원 강림하사, 우리 그 가사를 잘 알지 않습니까? 이 절 삼 절에 이런 고백이 있어요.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이 찬송의 고백처럼 우리는 언제나 주의 크신 도움받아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나의 삶의 모든 것이 주님의 공로임을 인정하고 우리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살아야 되는 것이죠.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가 이 마음이 변치 않기를 소망합니다. 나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바벨탑을 쌓는 그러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그런 한결같은 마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자가 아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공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그 진실되고 순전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사울이 변해버린 마음이 또 하나 있었어요. 바로 예배하는 마음이 변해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말렉과의 전쟁 후에 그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왜 그렇겠어요? 이방 문화의 그 이방 민족들의 문화와 그 우상 숭배하는 종교에 젖어들지 말라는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이죠. 거룩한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은 진멸하지 않고 좋은 짐승은 자기가 취하고 흠이 있는 짐승은 하나님 앞에 바치는 그러한 실수를 저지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사울에게 물어봐요. 사울 왕이여, 왜 그랬습니까? 왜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마음이 변해버린 사울이 더 기가 막힌 답변을 하는 것이죠. 오늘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다만 백성이 그 땅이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길갈에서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고 양과 소를 끌어왔나이다 하는지라. 백성의 핑계를 대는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을 위하는 척하면서 자신의 탐욕을 취하는 그런 변해버린 그러한 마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이 변해버렸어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지만 정작 자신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마음으로 예배하기보다는 예배 드리지 않으면 전쟁에서 질까 봐, 혹시라도 앞으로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까 봐 이렇게 우상숭배하듯이 하나님을 예배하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의 어리석은 왕으로 뽑혔던 사울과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으로 뽑히는 다윗의 차이가 바로 이것입니다. 사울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마음이 변해버렸지만 다윗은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했거든요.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전쟁에 나갈 때마다 하나님 갈까요 말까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가라 하면 가고, 하나님이 멈추라 하면 멈추고. 사울은 자신을 위해서 예배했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며 모든 삶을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모습으로 살았던 것이죠. 이 자리는 우리는 지금 어떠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시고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계십니까? 죄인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시고 구원하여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며 예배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사울처럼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 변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습관적으로 드리는 예배, 형식적으로 드리는 예배, 나의 위로와 나의 만족을 위해서 드리는 예배, 예배 안 드리면 한 주간 뭔가 찝찝한 일이 생길까 봐, 안 좋은 일이 생길까 봐 마치 부적처럼 생각하고 드리는 예배, 그런 예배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닌 것이죠. 오늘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사무엘이 그런 사울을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나으니. 아무리 좋은 것을 드려도, 아무리 화려한 것을 드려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 향하지 않고 하나님께 내 인생의 주인된 자리를 내어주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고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주님이 제 인생의 주인이 되어주십니다. 주님께 제 삶을 맡겨드립니다. 세상에 아무리 화려하고 좋은 것들이 많이 있어도 저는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내 인생의 주인 삼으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살아가겠습니다. 이 진실된 마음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마음이 변해버린 사울에게 사무엘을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이스라엘 지파의 머리가 되지 아니하셨나이까. 사울 왕이여, 당신이 스스로 작게 여기고 당신의 이름을 감추려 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때 그때 하나님께서 높여주지 않으셨습니까?
스스로 작게 여긴 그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과 마음이 바로 이런 모습입니다. 스스로 작게 여기는 믿음의 모습인 것이죠. 나의 힘과 나의 능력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공로로 살아간 인생이라고 고백하는 모습입니다. 나의 업적과 나의 이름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모습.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고 전심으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습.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우리들의 마음을 원하시는 것이죠. 혹시라도 우리가 그 마음을 잃어버렸다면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들에게도 그때 그 마음이 있었잖아요. 예배 자리에 나오면 주실 말씀이 기대가 되고 은혜가 되고, 예배당에 나와서 찬양 한 곡만 불러도 눈물이 흐르고 앉기만 해도 주여 하고 주님의 이름을 불렀던 그때 그 마음 우리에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 마음을 회복하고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작게 여기는 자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신앙의 한 가지 놀라운 법칙은 하나님은 낮추는 자를 반드시 높여주세요. 그리고 높이는 자를 반드시 철저하게 낮추십니다. 사울이 스스로 작은 자라 여겨 왕이 되기를 두려워하고 숨었을 때, 그러한 작은 마음을 가지고 있을 때, 사무엘상 구 장 이십사 절의 말씀 후반부를 보면 이런 장면이 있어요. 내가 백성을 청할 때부터 너를 위하여 이것을 두고 이때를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그날에 사울이 사무엘과 함께 먹으니라. 하나님은 그 겸손한 사울을 부르셔서 하나님의 선지자 사무엘과 함께 식사하게 하시고 후일에 벌어질 그 왕이 세워지는 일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게 하는 그 높은 자리에 세우셨습니다. 자, 그런데 그 낮아졌던 마음이 높아지고 교만해졌을 때 이 사울의 말년이 어떻게 됩니까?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이죠. 당신도 여종의 말을 들으사 내가 왕 앞에 떡 한 조각 떡을 드리게 하시고 왕은 잡수시고 길 가실 때 기력을 얻으소서 하니. 자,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요, 사울이 어디에서든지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찾을 수가 없어서 엔돌 지방에 있는 소문난 무당을 찾아갑니다. 무당 여자를 찾아갑니다. 식사할 기력도 없이 그 무당 여자가 떠주는 음식을 받아먹는 그 비참한 말년과 노후를 보내고 있는 것이죠. 우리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작게 여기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스스로 작게 여기는 자를 결코 소홀히 보지 않으십니다. 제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길 원합니다. 제 인생의 주인은 창조주 되시고 구원자 되시는 우리 하나님 한 분뿐이십니다 라고 우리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러한 겸손한 자를 찾고 계시는 것이죠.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진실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모든 영광을 우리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저는 하나님 없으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간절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러한 예배자로 살아야 될 것입니다. 스스로 작게 여길 그때 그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그런 우리들을 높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스스로 작은 자로 살아갈 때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삶의 모든 자리에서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귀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스스로 작은 자라 여겼던 그 겸손한 마음을 우리가 다시 회복하길 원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여기까지 왔음을 우리가 늘 기억하게 하시고 나의 삶을 통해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며 하나님께 모든 공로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온전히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갈급한 심령으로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시고 우리가 스스로 작게 여기며 하나님 앞에 설 때 오히려 우리를 높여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